이 시간에는 트랜지스터 자체의 특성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트랜지스터 자체의 특성을 나타내는 것을 어, static characteristics 해가지고 정특성이라고 얘기해줘요. 정특성. 어, 한자로는 고요할 정이라고 해서 정특성인데 뭔가 동작을 시키지 않는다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다가 어, 저항이나 capacitor 같은 소자를 써서 다이나믹하게 증폭기나 이런 동작, 스위치나 증폭기 동작을 시키는 것이 아니고 트랜지스터 자체의 특성을 뽑아내기 위해서 전압만 인가해주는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많이 보는 특성 그래프가 어, 이쪽에서 보시는 요 그래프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이거는 어, 요 X축은 컬렉터하고 emitter voltage예요. 이게 브이씨이라고 하죠. 첨자는 컬렉터와 emitter를 나타내고요. 그래서 컬렉터와 emitter 사이의 전압이다. 그래서 브이씨이를 써줘요. 세로축은 컬렉터의 전류를 표시를 해줘요. 그래서 이거를 간단하게 어떤 특성이라고 불러주냐면 브이씨이 어, 하이픈 찍고 IC 특성이라고 얘기해줘요. 특성. 네. 곡선이 있으니까 특성 곡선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거는 아, 가로축이 베이스하고 emitter의 voltage 브이비. 네, 말하자면 지금 아, 이 특성이 어, common emitter라고 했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가 브이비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가 브이씨이가 되는 거고, 컬렉터와 emitter 사이의 전압, 그 다음에 브이비이는 베이스와 emitter 사이의 전압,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여기 전압을 따지면 브이씨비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어, 근데 주로 우리가 보는 것은 베이스하고 emitter 사이의 전압하고 컬렉터하고 emitter 사이의 전압, 주로 이제 그거를 많이 봐요. 그래서 가로축은 이게 브이비라면 세로축은 마찬가지로 컬렉터 전류, 브이비 전압에 따라서 컬렉터 전류가 얼마나 흐르느냐. 베이스 emitter 전압하고 그 다음에 컬렉터 전압과의 관계를 보면은 베이스 전압을 쭉 인가해줘요. 베이스 전압을 이렇게 인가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인가해주고, 물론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전압이 있는데 네, 이걸 뭐 일정하게 이제 넣는 거예요. 브이씨이는 육 볼트로 이제 고정시키고, 어, 여기는 육 볼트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거는 뭐 브이씨이를 어떤 전압이라고 넣어도 상관없어요. 이런 그래프가 나오니까 약간 뭐 좀 다르기는 하겠지만 주로 이제 이런 형태를 띌 거라고요. 어, 브이비 전압을 쭉 높여가는 거예요. 영 볼트서부터 쭉 높여가면, 높여가면 영 점 육 볼트에서 turn on이 되기 시작해서 여기 보시면은 급격하게 컬렉터 전류가 이렇게 흐르겠죠.
어, 이걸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에미터 전류라고 놔도 돼요. 그 다음에 또 이거를 또 어떻게 놓냐면 어, 이거를 어, 아이비로 놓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 전류 단위가 달라져요. 이때는 뭐 마이크로 암페어 단위 뭐 이렇게 되겠죠. X좌표축을 베이스 에미터 전압이라고 딱 정한 다음에 세로축은 컬렉터 전류든 그 다음에 에미터 전류든 베이스 전류든 그렇게 넣을 수가 있어요. 그 컬렉터 전류 같은 경우는 아이씨 특성이 되겠죠. 그 다음에 VBE IE 특성이 되겠죠. 이거는 값이 비슷해요. 아이씨하고 아이이는 거의 같아요. 그 다음에 브이비이 대 베이스 전류. 베이스 전류일 때는 여기 값이 달라지겠죠. 미리 암페어가 아니고 이제 마이크로 암페어 단위로 바뀌겠죠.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아, 이게 실제로 제가 databook에서 갖고 왔는데 이렇게 특성 그래프가 직선적으로 직선적으로 팍팍팍팍 나오지는 않아요. 어, 그래서 databook을 보실 때 아, 그런 databook이 혹시 있다. 그럼 여러분들은 아, 대충 값이 그렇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계측기 커브 tracer라고 있는데 뭐 그런 거를 이용해 가지고 잰 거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워요. 반도체 그 테스트 장비를 통해서 어, 재가지고 그거를 그래프화 시킨 거다 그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거의 이상적으로 그렸다고 볼 수가 있어요. 대충적으로 값만 우리가 거기서 뽑아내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여기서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게 생길 수가 있어요. 주로 많이 이제 오해하는 게 뭐냐면, 어, 여기 보시면은 이쪽 부분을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경사가 진 데가 있죠. 이거를 포화 영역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아이비가 영 마이크로 암페어 이하일 경우, 영 마이크로 암페어일 경우에는 거기가 차단 영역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들, 뭐 너무 높은 거 말고 그 안에 있는 이런 부분들을 액티브 영역이라고 해줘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이제 실족을 해요. 어떤 실족을 하냐면, 어, 여기가 평탄한데 액티브 영역이 아니고 이거는 브이씨 전압을 늘려도 컬렉터 전류는 일정하게 흐르기 때문에 바로 이게 포화가 아니냐, saturation 영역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그렇게 생각해요. 여기가 포화가 아니고 여기가 포화 아니냐, 이런 거 보고 이제 오해를 하시는 거예요. 특성 그래프를 이해한다는 측면에서는 뭐 얼추 생각할 수 있지만, 트랜지스터 자체를 우리가 공부할 때 헷갈리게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런 그래프들 때문에 우리가 오해를 할 수가 있어요. 이 특성 그래프에 담겨진 의미 같은 것들을 한번 더 구체적으로 실제하고 가깝게 그려진 그 그래프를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특성 그래프를 이해할 때 첫 번째 여러분들이 접근하는 방법은 뭐냐면은, 이 그래프가 한꺼번에 그려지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아이비를 예를 들어서 십 마이크로 암페어로 딱, 어, 고정을 시켜요. 여기 들어가는 게 십 마이크로 암페어. 이게 한꺼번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랬을 때, 어, 브이씨이 전압, 컬렉터하고 에미터 전압을 바꾸는 거예요. 쭉 바꿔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처음에, 처음에 예를 들어서 이 전압이 영 볼트서부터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는 일단 십 마이크로 암페어가 흐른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turn on이 되는 거죠. 이쪽은 다이오드처럼 생각하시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turn on이 되니까 전류가 흐르겠죠. 베이스에서부터 에미터 쪽으로 흐르겠죠. 아, 그런데 여기는 영 점 육 볼트 이상, 어, 걸려야 turn on이 된다고 아까 봤죠. 그래프에서. 그럼 영 점 육 볼트가 되는데 이게 지금 영 볼트서부터 올라가니까 여기는 순방향 바이어스고 여기는 역방향 바이어스가 돼야 증폭기 동작을 한다 그랬어요. 액티브 영역에서 동작을 한다 그랬어요. 근데 영 점 육 볼트일 때 처음에 영 볼트서부터 쭉 올릴 때 영 점 육 볼트가 아직 안 되면 엔피엔 같은 경우는 다이오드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게 지금 영 점 육 볼트일 때 여기는 지금 영 볼트잖아요. 그러면 turn on 되겠죠? 순방향 바이어스예요. 이게 순방향 바이어스가 되겠죠? 근데 영 점 육 볼트일 때 여기가 영 점 육 볼트 아래에서는 컬렉터보다 베이스가 영 점 육 볼트 크니까 이때는 이것도 순방향이 돼요. Turn on이 돼요. 두 개 다 turn on이 돼요. 전류가 엄청 급격하게 흐르겠죠. 순방향, 순방향이기 때문에 아, 이거 전류가 왕창 흐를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어, 이 저항이, 저항이 아주 작아져요. 베이스하고 에미터 사이가 순방향이 되고 베이스하고 컬렉터 사이가 순방향이 될 때, 그때 여기를 saturation 영역이라고 해줘요. 그러면 이게 왜 saturation 영역이냐? 아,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 아, 그래프를 이제 실질적으로 그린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 부분을 한번 보시고 이 부분을 한번 보세요. 네, 비교를 해보자 이거죠. 컬렉터하고 에미터 전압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게 기울기가 있어요. 컬렉터하고 에미터 어떤 전압에서는 이게 급격하게 거의 수직으로 올라서요. 그 다음에 이제 점점 점점 브이씨 전압이 높아질수록 기울어지긴 하는데, 바로 이 부분을 잘 보시면 이거에 비해서 여기가 거의 수직으로 뭔가 포화된 것처럼 보여지죠. 이거보다는, 이거보다는 여기가 보면은 거의 직선에 가깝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포화 영역이라고 말해주는 게 적당한 거예요. 실제 그래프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에프이티하고 비제이티가 왜 포화 영역이 다르냐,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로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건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걸 포화 영역이라고 봐도 문제가 없어요. 오히려 여기가 어떤 기울기가 더 있기 때문에 포화 영역이라고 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는 증폭기 동작을 할 때 영역이라고 해서 활성 영역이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당연하게 이쪽 부분 아이비가 영 볼트일 때, 아이비가 여기가 오픈되어 있을 때 여기가 turn on이 안 되기 때문에 컬렉터 전류가 흐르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쪽 아래, 아이비 아래 이쪽 부분은 차단 영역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전압을 또 이제 인가해서 어, 어떤 특정한 전압, 어떤 전압, 예를 들어 삼십 마이크로 암페어를 이제 흘렸어요. 그랬을 때 만약에 이상적으로 생각한다면은 브이씨이가 전압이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어느 일정한 전압 이상부터는 컬렉터 전류가 음, 변하지 않는다. 우리가 그렇게 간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실제로는 어떤 경사를 갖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거는 이제 주의하셔야 되고, 아, 그럼 우리가 이제 이거를 통해서 어떤 값들을 찾아낼 수 있을 거예요. 그걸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만약에 어, 브이씨가 십 볼트고 아이비가, 아이비가 삼십 마이크로 암페어일 때 아이씨는 얼마냐? 아, 그럼 이거를 바로 알 수가 있겠죠. 어, 브이씨는 십 볼트, 브이씨는 십 볼트니까 여기죠. 그 다음에 아이비는 삼십 마이크로 암페어일 때 여기서 만나죠. 그럼 아이씨는 얼마가 되냐면 쭉 가서 보면은 삼 점 오 밀리암페어가 된다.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죠. 브이씨가 십오 볼트고 브이비가 영 점 칠 볼트일 때 아이씨는 얼마냐? 아, 이럴 때는 이거 가지고 바로 찾을 수가 없어요. 브이비하고 아이비 그래프를 우리가 봐줘야 돼요. 그걸 보고서 여기서 값을 찾아내기로 하죠. 자, 그럼 브이씨가 여기 보면은 십오 볼트는 없는데 대충 뭐 이쯤에 있다고 치고, 이쯤에 있다고 치고, 이렇게 이거는 브이씨가 십오 볼트가 되겠죠. 어, 그러면은 영 점 칠 볼트일 때, 영 점 칠 볼트가 되면은 이십 마이크로 암페어가 돼요. 브이비 대 아이비 그래프가 되겠죠. 특성 그래프. 여기서 이제 찾아냈어요. 그러면은 아, 브이씨가 십오 볼트고 브이비가 영 점 칠 볼트일 때 아, 아이비는 이십 마이크로 암페어라고 하는 걸 알았어요. 그럴 때 아이씨를 찾아낼 수 있겠죠. 아까 그 그래프를 가지고 한번 보죠. 자, 그럼 브이씨가 십오 볼트니까, 십오 볼트니까 브이씨는 여기가 되겠죠. 십오 볼트. 그 다음에 아이비는 이십 마이크로 암페어니까 이십 마이크로 암페어가 되고, 그래서 쭉 보면은 이 점 오 밀리암페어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번 어, 이 그래프를 가지고 어떤 정보를 좀 얻어낼 수가 있어야 돼요. 중요한 거는 어, 증폭기로서의 기능하는 거라고 그랬죠. 우리가 어, 브이비하고 아이비 그래프를 보고서 거기서 어떤 정보를 얻어내 가지고 여기서 증폭이 되는 어떤 작동 원리를 우리가 이 그래프에서 얻어낼 수 있을 거예요. 그걸 한번 보도록 하죠. 아, 그러면 특성 그래프 가지고 우리가 특성 그래프만 파악하면 되느냐? 거기서 끝나면 좀 아쉬워요. 증폭 기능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 두 개의 정특성 그래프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증폭을 이해할까, 아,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 메커니즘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값을 집어넣는 것이 아니고, 아, 증폭이 이래서 증폭이 되는구나, 아, 우리가 그걸 알아보자는 거예요. 어, 트랜지스터도 증폭기를 다 그리는 것이 아니고 트랜지스터만 그리고 우리가 증폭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래서 엔피엔 트랜지스터를 보면 여기가 브이비이죠.
베이스와 에미터 사이의 전압이죠. 그러면 VBE-IB 특성을 한번 보자고요. DC 바이어스를 걸어주죠. 증폭을 하려면은 바이어스를 걸어줘야 돼요. DC 전압을 걸어준 다음에 거기에다가 어, 음성이나 이런 시- 교류 신호를 집어넣어서 증폭을 하게 되는데, 먼저 어, DC 바이어스를 걸어주는데 아, 영 점 칠 볼트로 걸어줬다고 우리가 생각하는 거예요. 영 점 칠 볼트. 베이스와 에미터 사이에 영 점 칠 볼트를 우리가 DC 전압을 걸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여기도 바이어스가 걸려 있겠죠. 근데 그거는 우리가 이제 생각하지 말고 초점을 어, 증폭하는 데만 맞추자 이거죠. 완전한 증폭기가 아니더라도 이제 음성 신호가 들어온다고 쳐요. 음성 신호가 이렇게. 아, 근데 이렇게 하면 복잡하니까 우리가 정현파로 생각해 보자고요. 그럼 정현파가 이렇게 정현파가 DC 바이어스에 이제 합성되겠죠. 어, 그러면은 어, 요 신호가 뭐 이렇게 올 거라고요. 계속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아, 우리가 아까 영 점 칠 볼트일 때 이십 마이크로 암페어가 베이스 전류에 흐른다 그랬어요. 이때 이십 마이크로 암페어가 브이비가 영 점 칠 볼트일 때 이십 마이크로 암페어가 흐른다 그랬어요. 요 트랜지스터에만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십 마이크로 암페어가 흘렀어요. 자, 그러면 어, 음성 신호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여기로 따지면은 이게 어, 이만큼 이만큼 변동이 있겠죠. 그래서 요 변동폭만큼, 예를 들어서 이십 마이크로 암페어에서 우리가 극단적으로 어, 십 마이크로 암페어에서 삼십 마이크로 암페어 사이에 아, 신호가 들어있다. 그러면 십 마이크로하고 삼십 마이크로 암페어에서 어, 교류 신호가 들어갈 거라고요. 디씨는 이십 마이크로 암페어 딱 고정되어 있고, 자, 그럼 여기 보죠. 어, 이십 마이크로 암페어는 여기에요. 그 다음에 십 마이크로 암페어는 여기고, 그 다음에 삼십 마이크로 암페어는 여기에요. 아, 그러면 신호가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네, 움직일 거라고요. 이때의 컬렉터 전류는 얼마냐? 그걸 보면 대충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 예를 따지면은 뭐 한 삼 점 팔 밀리암페어, 크게는, 작게는 뭐 한 일 점 이 밀리암페어 정도, 쭉 가면 일 점 이 밀리미터 정도. 자, 그럼 우리가 DC 바이어스를 걸어줄 때는 그게 이십 마이크로 암페어였어요. DC 전압을 가했을 때 그때의 전류. 근데 여기에 에이씨가 들어가면 에이씨가 들어가면 이게 삼십 마이크로 암페어에서 십 마이크로 암페어 사이까지 어, 출렁이겠죠. 어, 그러니까 신호는 십 마이크로 암페어에서부터 삼십 마이크로 암페어 사이에 출렁거리고 DC 바이어스는 이십 마이크로 암페어 있는 상태에서 출렁출렁 거리는 거예요. 교류가. 대충 일 점 이 밀리암페어에서 삼 점 팔 밀리암페어 대충 본 거예요. 정확하게 계산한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입력으로 들어가서 출력이 이만큼 나왔어요. 단위로 따지면 마이크로 암페어가 밀리암페어로 어, 커졌으니까 한 단위로 따지면 천 배 정도 어, 커졌죠. 근데 대충 계산하면 한 백 배 커진 거죠. 백 배.
베이스로 들어가서 입력이 출력이 이제 컬렉터 커런트로 된다고 쳤을 때 거기에 이제 부하 저항 걸면 그 전압으로 환산되니까 어, 그게 전류로 따졌을 때 십에서 삼십 마이크로 암페어가 정확하게 일 점 이 밀리미터에서 삼 점 팔 밀리미터 암페어로 커진 거예요. 그 여러분들은 아, 증폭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증폭이 되는구나. 하나는 VBE-IB 특성 곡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게 VCE-IC 특성 곡선이죠. 이 두 개를 여러분들이 연결해서 보면 증폭이 그런 과정을 통해서 되는구나. 여러분이 그거를 인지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메커니즘을 여러분들이 알고 교재를 보고 공부하는 것과 아닌 것, 이게 차이가 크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어, 기억을 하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